여기 학원도 밥 먹을 시간이 따로 있는 건 아니라서 중간중간에 잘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냄새 안 나는 음식을 먹어야 되니까 아마 저의 저녁 주식은 거의 계란이 아닐까 싶습니다. 탄수화물도 챙겨야 돼서 고구마 가져가야 되는데 고구마를 마침 어제 다 먹은 거예요. 이번에 다행히 올팜 수확 시기가 또 맞아서 그거 배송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엄청 시원해요. 집에 있는데 계속 바람이 불더라고요. 어차피 학원도 에어컨 틀어져 있을 테니까 그래서 긴팔 입었어요. 출근은 4시고 퇴근은 11시예요. 4시에 출근해서 1시간은 수업 준비하고 뒤에 6시간을 또 3시간, 3시간 나눠서 한 반마다 수업하고 질문 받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배고플라나? 비가 와서 차가 엄청 막히고요. 빗길이라서 완전 신경 써서 운전하고 있어요. 원래 도착 예정 시간보다 지금 5분 정도 늘어났는데 첫날이라 조금 더 일찍 가자 하고 평소 평균 시간대보다 일찍 나왔거든요. 일찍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니 중간에 진짜 엄청 막혀가지고 늦을까봐 걱정했는데 원래 40분 도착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3시 54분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안 늦었어요. 일찍 나오길 잘한 것 같아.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 떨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내려갑니다. 퇴근. 우와. 끝났습니다. <laughs> 와우. 그래도 다들 너무 잘 대해주시고 선생님들도 아이들도 되게 수업에 집중해서 들어줘서 무사히 끝낸 것 같아요. 일단 얼른 집으로 돌아갈게요. 오늘은 고1 수업이었고요. 그래도 같은 날에 같은 학년 수업이라서 그 앞반이 B반이고 뒷반이 A반이라 수업하는데 비교적 어려움은 없었달까? B반에 했던 거에서 내용 조금 빼고 A반은 좀 더 어려운 문제를 다뤄주면 되니까. 우와! <laughs> 내일은 2학년이에요. 아마 복도에 돌아다니면서 계속 저를 쳐다보고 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마 그 친구들이 내일 수업할 2학년이지 않을까. 그래도 오늘 아이들이 좀 낯가리면 어떡하지, 대답 잘 안 해주면 어떡하지 했는데 대답 잘 해주고 그 수업 들을 때도 딱 집중해서 들으려고 하는 그런 눈빛 있잖아요. 그래서 다행이다 싶었어요. 아직은 첫날이라 적응하는데 조금 더 시간 필요하겠지만 첫 수업은 나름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집 가는 건 처음이라서 집에 돌아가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오늘 운전하면서 체크해 보려고요. 엥? 양평군으로 잡는데? 뭐 하는 거지? 집으로 가겠다고.
이제 주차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주차까지 하니까 12시 정도 됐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피곤하진 않아요. 아직 첫날이라 그런지. 얼른 들어가서 씻고 자겠습니다. 오늘은 출근 2일차입니다. 어제 시간이 꽤 오래 걸렸잖아요. 오늘도 비가 오고 있어서 똑같이 일찍 나왔는데 오늘은 오는 길에 비가 그치더라고요. 그래서 차가 안 막혀서 너무 일찍 도착했어. 3시 반에 도착했습니다. 어제랑 똑같은 자리가 비어 있어서 여기 주차했고, 어제 1학년 아이들 이름 외우기 했다고 했잖아요. 말했나? <laughs> 어제 1학년 아이들 이름 외우기 했는데 오늘 2학년이 더 많아요. 25명. 가보자고. 또 오늘 1학년 아이들 마주쳤을 때 혹시나 내가 이름을 틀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있긴 한데 어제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이번 주에 47명의 이름을 외워야 한단다. <laughs> 혹시 내가 초반에 잘못 부르더라도 조금 이해 부탁한다고 그렇게 말을 해놓은 상태라서 아이들이 조금 이해해주지 않을까. 그래도 최대한 맞춰보고 싶어요. 오면서도 아이들 얼굴, 이름 이렇게 했는데 얼굴이 다 떠오르진 않아가지고. 오늘도 도시락으로 계란이랑 방울토마토 싸왔고요. 일찍 도착한 김에 일찍 올라가서 수업 준비 다시 하고 프린트 뽑을 거 있으면 뽑고 하겠습니다. 안녕. 어제 욕을 못 지켜가지고 쉬는 시간을 못 챙겨줬어요.
피곤해. 확실히 이틀 차라 피로가 누적돼서 그런지 오늘이 어제보다 좀 더 힘드네요. 퇴근하기 전에 허리가 조금씩 아프더라고요. 갑자기 7시간 정도 일하려니까 몸이 힘든가 봐요.
You could feel the vibe. It was such a strong energy. The only thing I feel down is how you spray your movement.
오늘은 또 비가 오네요. 또 막히겠다. 이번에 태국 갔다 와서 머리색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수영도 많이 했고 햇빛도 많이 받았고 조만간 머리 하러 갈까 합니다. 어제는 제가 좀 피곤하다고 했잖아요. 진짜로 몸도 피곤했는지 거의 12시간을 자고 오늘 12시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밥 먹고 준비하니까 거의 나올 시간이 됐달까. 그래도 좀 많이 자니까 지금은 쌩쌩합니다. 퇴근. 오늘은 좀 배고프네. 아까 밥 먹었는데 밖에 번개치고 비도 많이 온다고 해서 완전 안전운전하고 가야 될 것 같고요. 왜 한국말을 못하지? <laughs> 그리고 오늘 허리가 좀 더 아파요. 계속 서 있어서 그런가 봐. 일단 오늘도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와, 오늘이 역대급으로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오는데 계속 번개치고 그래서 완전 빡 집중하면서 왔어요.
출근. 신제품인가? 이렇게 예쁜 포장 박스에 들어서 왔습니다.
나 오늘 너무 힘들어서 안 감았어.
그러고 또
오늘도 못 앉아왔어?
내가 앞에 서 있는 데만 다 앉아있고 애들이 안 계시고 다 막 일어서.
나 너무 피곤해. 나 너무 피곤해 보이지 않아? <laughs> 너는 안 피곤해 보여. 아, 근데 뭐 확실히 운전해서 더 힘든 거 있는 거 같아. 2시간을 더 쓰니까. 어떡하지? 4일을 출근해도 힘든데? 이게 그래 나 평소보다 많이 자잖아. 막 한 10시간 자거든? 아니다. 아니다. 10시간 아니다. 보통 2시쯤 잠들어서 한 11시. 그래도 9시간은 자는데 피로가 회복이 안 돼.
나는 니네 배 탈 때도 사람들이 그랬어. 너는 안 힘들어?
뭘? <laughs> 그렇게 보이는 건가? 내일 우리 만날 수 있나? 근데 있을 것 같긴 해. 나 내일 촬영해야 돼. 나 쉬는 날이 없어. 내일 엄마랑 낮에 촬영하고 저녁에 너랑 밥 먹고 일요일에 미용실 가야 돼. 아침부터. <laughs> 아니, 원래는 다음 주에 영은이가 그 디자이너 모델 해달라고 했었어. 토요일에. 근데 그게 샵 뭐 세미나 일정 때문에 다음 달로 밀렸다고 어제 연락이 온 거야. 잡은 게 이번 주 일요일 오전은 어때? 이래가지고 오전에 가기로 해서 11시인가? 그때까지 가야 돼. 아, 집에 9시에 나가야 돼, 집에서. 아, 너가 데려다 주지도 못하는데. <laughs> 근데 엄청 잘해주셔. 사람들은 다 좋아. 근데 뭔가 신기하다. 둘 다 일하고 이렇게 평일에 <laughs> 점심 먹는 거.
5분만.
나 6시 15분에 일어나는데 집에서 50분.
우와. 어, 배고파. 어, 더 세게 돌리려 했는데. 뜨뜨뜨뜨. 강정이다.
우리 강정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1년이 늘어날 수도 있고 또 모르지 2년이 늘어날 수도 있고 아무튼 그래. 근데 안 늘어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맨날 10년 전부터 나왔다는 거야.
나는 내년 26, 빠르면 내년 말.
어,
아니면 27년엔 결혼할 것 같은데.
그래?
그냥 둘이 얘기하고 있는 걸로는. 만약에 서울에 살 수 있으면 서울에 사는 게 낫겠지? 집을?
할 수 있지.
살 수 있다면. 그러니까 여건이 되면 사는 게 낫겠지? 근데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렇게 그러면 지금 한 1년 6개월 안에 5천만 원을 그냥 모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거꾸로 이제 계산해봤더니, 나 그러면 한 300은 넣어야 되는데 월에 무조건 저축을 내년 그때 말까지 나도 어렵긴 한데 도전을 해볼까? 막 이런 생각이 있어. 왜냐면 나도 퇴직 <laughs> 가능하냐고 뭐 될지 모르겠는데.
라면만 먹고 살아.
결국 오늘 머리하러 갑니다. 가서 또 톤다운 하고 올게요.